안녕하세요. 어, 오늘부터 이제 잽잽이 코드, 통기타에서도 잽잽이 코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잽잽이 코드라는 것은 뭐냐면요. 쓸 줄만, 그, 사용하는 줄만 사용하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크게 나눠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줄에 그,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 줄에서의 그 잽잽이 코드와 그리고 이 번, 삼 번, 사 번 줄의 잽잽이 코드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이 필수예요. 꼭 필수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번 시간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에서의 잽잽이 코드를 좀 배워보도록 하고요. 그 제가 나눠준 이제 그 이제 뭐 표, 그걸 보시면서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이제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모양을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서 루트가 어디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. 자, 일단은 C 코드를 어떻게 잡느냐 보여주시면, 보여주면 여기가 이제 도예요. 여기가 도입니다. 도. 오 플랫의 세 번째 줄 도. 이 손을 약지 손으로 잡아주세요. 도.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바로 밑에 줄이 미가 되고요. 그리고 첫 번째 일 번 줄이 솔이에요. 그럼 여기가 루트가 되고요. 여기는 삼 도가 되고 여기가 솔이 돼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음이 뭐냐면 루트와 top note라고 해서 가장 높은 음이 어떤 음이냐. 그래서 실제적으로 C 코드라는 것은 top, 이제 베이스를 루트를 가지고 알 수 있고 일, 삼, 오, 여기 오는 실제적인 연주를 할 때 여기 그 top note가 어떤 음이냐에 따라서 어떤 코드를 선택할지도 결정이 나중에 됩니다. 그래서 C 코드 오 플랫, 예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C 코드는 요쪽으로 가서요. 어, 오, 칠, 팔 플랫에 여기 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도, 솔을 먼저 잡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손으로 미를 잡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도, 솔, 미. 도, 솔, 미죠. 그래서 루트가, 루트가 일 번 줄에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. 그래서 top note, 즉 제일 높은 음과 루트가 같이 있다. 그래서 근데 top note도 보이고 루트도 보이는 아주 쉬운 코드죠. 이게 C 코드입니다. 처음에 이게 좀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내시는 분이 많은데 꽉 잡고 이렇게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부분이 십이 플랫에 있는 여기 십이 플랫에 있는 삼 번 줄에 여기가 이제 솔이잖아요. 그 다음에 이 약지로 도를 잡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요 중지 요 손으로 미를 잡는 거예요. 그러면 루트음은 이 번 줄에 있고 일 번 줄이 top note가 돼서 미음을 상징하죠. 미. 그래서 한번 연습해 보면 여기는 솔을 나타내고 여기는 도, 여기는 미를 나타내죠. 그래서 멜로디에 솔이 좀 많이 나오면 이제 요, 요 코드를 잡으시고요. 그리고 멜로디가 도가 좀 많이 나오면 요거 잡고 미가 나오면 이쪽으로 잡는다라는 것을 큰 원칙으로 일단 삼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 평상시에 연습은 메트로놈을 가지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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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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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자, 이게 이제 C 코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C 코드만 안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C 코드 말고 다른 코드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요 모양 가지고 한번 연구해 볼게요. 이게 C니까 두 칸 옮기면 어떻게 되죠? D가 되죠. 두 칸 옮기면 E가 되죠. 한 칸 옮기면 F, 한 칸 옮기면 G가 됩니다. 그래서 C, D, E, F, G, G예요. 자, 요런 식으로 해서 요, 요 코드가 C에서 한 칸 내려가면 B가 되죠. B 플랫. 그래서 C, D, E, F, G까지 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요 모양. 이해되시죠? 요 모양 C, D, E, F, G. 자, 이게 가장 어, 이제 우리가 통기타 오브리 할 때는 잽잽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잡으면 안 됩니까? 라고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. 이 소리가 좀 많이 달라요. 이게, 이게 느낌이 많이 달라요. 그리고 움직임도 많이 둔해져요. 이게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크게 잡으면요. 자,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시고요. 이거를 연습을 아까 이제 그 요거 C면 요건 D다, E, F, G, A다 이렇게 연습을 기본적으로 하시고요. 두 번째로는 요 모양 아까 했었잖아요. C 세 가지 종류에 있었을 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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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 C가 뒤로 두 칸 가면 D가 돼요. E, 그죠? 십이 플랫에 다시 일 플랫 가면 F, 그리고 삼 플랫 G, A, B, C 이렇게 돌아와요. 요것도 외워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요. 자, 요거 마지막으로 우리 C가 세 종류 있다고 했죠. 이 마지막 C 요 모양이 이게 이 번 줄에 도니까 C죠. 레를 한번 찾아보세요. 이 번 줄에 레. 여기가 D 코드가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알고 있는. 그 다음에 E 코드. 한 칸만 옮기면 F, 두 칸 옮기면 G, 또 두 칸 A, 두 칸 B, 또 B와 C는 한 칸이니까 C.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잽잽이 코드를 어, 일단 여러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. C, C, C 이 폼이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빨리 연습을 해 주시고요. 이게 이제 일, 이, 삼 번 줄이 되면 어, 요거를 음, 재빠르게 어, 종류를 익혀 놓는 거예요. C, 요 한 종류를 가지고 C 코드, D 코드, E 코드, F, G, A, B, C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, 요 모양으로 C, D, E, F, G, A, B, C로 연습하시고요. 요 모양으로 C, D, E, F, G, A, B, C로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. 일, 이, 삼 번 줄은 상당히 중요하니까 잽잽이에 있어서 통기타 잽잽이에서도 상당히 중요해요. 이렇게 치다가 하다가 이렇게 크게 치다가 여기서 잽잽이 코드를 할 때는 자잘하게 칠 때는 잽잽이 코드로 전환을 해줘야 되거든요. 베이스 치고 잽잽이 코드로 이게 G잖아요. 이것도 G고 이것도 G고요. 이렇게 빠르게 전환하려면 상당히 연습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번 일주일 동안은 일, 이, 삼 번 줄에서의 연습 방법을 가지고 외워주시고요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F 코드를 한번 찾아볼게요. F 코드. 자, F 코드는 요 모양이죠. 처음에. 그 다음에 두 번째 F 코드는 요 모양이 나와요. 세 번째는 요 모양. 그죠? 어렵죠? F, F, F. 이게 처음엔 잘 안 보여요. 그런데 이제 계속 훈련을 하셔야지 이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숙제를 만약에 제가 낸다면 지금까지 했던 걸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어 이제 좀 열두 키로 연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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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이렇게 하고 만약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이동하면 F잖아요. 그러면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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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그 다음에 B 플랫이잖아요. 그 오 도 표시에 그러면 이게 B 플랫, B 플랫, B 플랫, B 플랫, B 플랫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E 플랫 이렇게 나오고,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번 주 동안 어, 연습해서 메트로놈에 딱, 딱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바로 나오려면 메트로놈에 의존해야 돼요. 그렇게 해야지 메트로놈은 공간감을 실어줘요. 일, 이, 삼, 사 이 소리를 드러머들은 드럼을 안 칠 때도 계속 들어서 이 일 초와 이 초, 삼 초, 사 초 사이에 어떤 공간감을 기억을 합니다. 몸으로. 그래야지 이렇게 막 치다가도 그 박자 딱 들어오면 바로 루트를 찍을 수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번 주 어, 연습은 일 번, 이 번, 삼 번 줄에서의 메이저 잽잽이 triad를 배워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주 열심히 연습해 주세요. 여기까지 할게요.